아, 회원님 오늘이 삼십오 도예요. 삼십오 도도 더 될 것 같아요. 바람도 불고 덥습, 너무 덥습니다. 그래도 저희 이 탄은 진행합니다. 일 탄은 혹두기를 샌드위치 판넬에 붙이는 걸 했고요. 이 탄에는 저희 제품 중에 돌 제품들이 있어요. 줄눈을 안 넣는 돌 제품들. 그거를 벽에 붙이는 일을 지금부터 할게요. 그리고 그림 타일이 있어요. 사실은 이거는 대한민국에 저희밖에 없어요. 지금 붙이는 하나, 둘, 세 종류는 아마 대한민국에 저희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거지로 샘플실을 이렇게 만들었어요. 회원님 집가 집에 옛날에 전원주택이나 단독주택이나 농막 같은 거 지으면 싸게 지으려면 천상 샌드위치 판넬로 지어야 되잖아요. 그 조건을 만들고 이제 여기다가 저희가 시공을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같이, 이건 저만이 아니고 우리 다 같이 해서 조금 더 좋은 자재, 이쁜 자재 붙이는 거를 좀 같이 노력을 해서 조금 이쁜 집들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 어, 건축비도 싸게 들고 그 다음에 이쁜 형태를 만들어낼 수 있으면 너무 좋잖아요. 그리고 이제 속, 이런 걸 지금 소개해 드리는 게 이번에 특집 시리즈로 세 편을 그렇게 만드는 거 있는 거거든요. 일 달러 혹두기 쪽은 한번 해봤고, 오늘은 여기가 총 하나, 둘, 셋, 아홉 종류가 붙어요. 그래서 오늘 세 종류랑 타일 종류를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오늘은 이쪽으로 와볼래, 형부가? 아, 김홍도 신윤복 그림을, 이건 원래 돌입니다. 돌. 옆에 보면 이 검은 돌을 갖다가 스크래치를 해요. 펀칭을 치면 돌이 하얘지거든요. 그러니까 돌이라는 거는 원래 광을 내면 이렇게 까매요. 거기에다가 뭘로 때리면 이렇게 하얘져요. 요 스크래치 방식을 내서 그림을 만드는 건데, 이거는 제가 옛날부터 너무 연구하던 거예요. 그렇게 많이 있지가 않아요. 그래서 요거는 김홍도 대장간이지요. 유명한 그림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월화정인이라는 거예요. 달 밑에 정인 둘이 있는 거잖아요. 요것도 아주 신윤복의 큰 그림이에요. 그리고 아, 저희가 조각으로도 설명을 제법 많이 해드렸는데요. 요건 보이나? 요거는 이제 월화밀회라는 거예요. 아마, 어, 제 카카오 스토리에는 이 설, 그림 설명을 되게 많이 해드렸는데, 요거는 조각을 보면 그리움이라는 겁니다. 제, 제 처녀작인데요. 조각도 처녀작이고 이거 만드는 것도 처녀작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너무 이뻐해서 요거를 요 샌드위치 판넬에 붙일 거예요.
이 벽이 조금 다른 각도로 변하는 거를 회원님들이 한번 느껴보시고 같이 조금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돌이다 보니까 무거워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다른 실리콘이 아니고 돌 실리콘은, 실리콘 종류는 많아요. 그래서 샌드위치 판넬에 붙이실 때 외장형 실리콘을 붙이시면 되는데, 돌은 그거보다 뭐 하나당 한 오천 원, 육천 원, 그러니까 석재 실리콘, 석재가 잘 붙는 실리콘을 사시면 조금 좋아요. 그리고 요 지지다이를 만들었는데 요건 이제 나중에 떼낼 겁니다. 하고 나서 저희가 김밥집도 그렇고 여러 가운데다 소개를 해드렸죠. 공중부양 디자인이라고 제가 이름도 그렇게 붙였는데, 한국의 접착식 파벽돌이라는 단어 있잖아요. 이것도 제가 <laughs> 만든 단어거든요. 어, 벽에 붙이는 벽돌이다 그래서 그 단어 자체도 이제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에서 제가 만들어 드린 거고, 이제 이 벽에 붙이는 공중부양 디자인 있잖아요. 파벽돌이 네다섯 개가 땅땅땅 붙어서 디자인하는 것들도 제가 이제 선보여 드리고, 오늘은 요 그림 타일을 벽에 붙이는 거랑 요거를 같이 이제 하면서 설명을 할게요. 자, 요게 이제 변신이 됩니다. 요 샌드위치 판넬이잖아요. 요거를 변화를 드릴게요. 어, 요 실리콘은 일반 실리콘이랑 좀 틀려서 이게 좀 오래 사서 오래돼서 다른 거는 요걸 잘라 쓰잖아요. 요거는 요렇게 요거를 이제 조금 눌러서 써요. 이렇게 다른 실리콘보다는 조금 세요. 어, 조금 무게 있고 비-, 하중 있는 거를 하시려고 할 때는 요런 실리콘 쓰셔도 괜찮고, 제가 일반 실리콘 써주셔도 될 것 같은데 이번에 조금 요 그림 타일을 좀 붙이려고 굉장히 단단합니다. 제가, 어, 저기 테이블, 테이블을 만들려고 했는데도 이거 한번 붙이고 나니까 잘 안 떨어져요. 굉장히 단단합니다. 이렇게 하고요. 이거는 이제, 음, 석, 석재 본드는 나중에 제가 한번 다뤄드릴게요. 석재는, 어, 주재랑 경화제랑 두 개를 섞어요. 그래서 비빈 다음에 타일도 육백에 천이백은 석재 본드를 쓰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는, 그거도 요런 건 간단한 거는 돌 붙여 어지간히 하중 있는 거 붙어도 돼요. 대신 미끄러지는 게 아니고 굳었을 때 이 지지 다이들을 떼내면 돼요. 자, 어떤 걸 먼저 붙일까요? 옆에니까 아, 대장간을 좀 먼저 붙일게요. 옆 다이가 좀 살아야, 아이고, 살아야 될 것 같아요. 붙이시는 거는 그냥 여기가 원래 석재발이 하듯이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지만 냄새도 본드 냄새의 식입니다. 이거는 시멘트랑 돌에 좀 강한 본, 석, 본드예요. 나중에 망치로 떠도 안 떨어질 겁니다 아마. 이렇게 해놓고 이 지지대를 걸어놔서 그림이 보이려나요? 뭐 이뻤으면 좋겠네요. 회원님들이 와서 봤을 때도 이건 돌에 만든 거기 때문에 평생 변색이 안 와요. 탈색도 안 오고 돌 자체입니다. 그래서 외장으로 가능하게 만들었어요. 두 개를 걸 거거든요. 자, 저 될라나? 이건 재질이 그냥 화강석이에요. 돌에다가 펀칭을 한 거라서 어, 그림을 하고요. 아쉽네요. 요게 이제 그리움이, 이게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림이라서 정말 좋아하는 게, 요거를 중간에 이렇게 놓겠습니다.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중간에 놓고 배치를 어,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? 어떤 공간이라는 것이 밑에 어, 됐습니다. 아, 네, 이렇게 배치를 할게요. 밑에다가 밑에 살짝 한번 올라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밀리미터짜리라 이거는 이것도 찍어? <laughs> 지금 요거 붙일 거거든요. 이게 스톤 파벽돌이에요. 돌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 양쪽으로 펀칭을 해서 자르는 거예요. 그래서 자연면을 만드는 건데, 요걸 붙일 건데 제가 밑에가 너무 그냥 하면 사이즈가 밋밋할 것 같아서 요거라고 요건 나중에 떼, 빼낼 거거든요. 요거는 그래도 이쁘게 붙여야, 어, 이렇게 좀 각을 틀어줘야 이쁘지 않겠습니까? 됐어, 마음에 듭니다. 이렇게 해서 요것도 마찬가지고요. 저는 이제 천연자재 연구실이라고 블로그도 활동을 많이 했지요. 그쪽으로. 나중에 굳으면 이거 떼내도 안 떨어집니다. 그러면, 어, 회원님들 집에 음, 이런 세, 이런 벽을 조금 아트적으로 해도 괜찮아요. 아이고, 누가 와줘야 되는데 내가 그러면 아, 괜찮아 괜찮아. 이렇게 해서 요거 살짝 이렇게 띄울 거거든요. 아까 요게 이 센티미터짜리 띄웠으니까 이 정도 띄우면 될 것 같습니다. 눈대중으로 하고요.
네. 이 지지대도 이렇게 지지해 놓고 나중에 지지대를 떼면 되거든요. 여기다 걸고요. 자, 회원님들도 작업할 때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. 제가 옛날에 다친 적이 있어서 한쪽 손이 항상 서툽니다. 이렇게 해서 요 걸, 그림을 걸게요. 아이고, 이거 나중에 진짜 안 떨어질 텐데. 아쉬워도 회원, 회원님들 벽에 실리콘 벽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좋아요. 오늘 뭐 여러 가지 트릭을 받, 받으시면 된다면 요거를 해놓 걸어놓고 이게 밉잖아요. 예. 시간이 지나서 얘가 굳었을 땐 얘는 다 철거를 하면 돼요. 밑에도. 그럼 이제 아트 벽이 된 거예요. 그리고 어, 저쪽에서 스톤 파벽돌 붙이는 거를 같이 연속으로 찍어 드릴게요. 이제 조심하고. 네. 오늘 과제가 여기 보이시나요? 요것도 벽에 담장으로 붙일 거고요. 요게 요것도 이제 앞으로 유행할 수 있는 벽체입니다. 가볍고 요것도 벽체예요. 음. 그리고 오늘은 저희가 보고 봐도 되고, 자, 한참 유행했던 이게 지금 무슨 샘플 시공으로 회원님들이 오시면 보실 수 있게 샌드위치 판넬에 오시면 볼 수 있게 라인을 이렇게 거놨어요. 이 라인으로 해서 총 아홉 종류가 시공이 되어질 거예요. 시공은 저번에 어 저거 힘듭니다. 저번에 한 거랑 똑같습니다. 이렇게 세 개 정도 찍어서 실리콘으로 시공을 하시면 되고, 요걸 이렇게 이제 계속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지지대는 나중에 얘가 다 굳으면 떼낼 겁니다. 그리고 외장 실리콘을 나중에 쓰시면 되고, 이거는 뭐 세라픽스나 드라이픽스나 뭘 안 쓰셔도 돼요. 요, 요, 요것들은 좀 작아서 안 쓰셔도 무난합니다. 나중에 작업을 하시기에. 여기가 벽은 이따가 한번 자르는 것으로 하고요. 여기서 이따 자른 벽을 대고, 요건 나중에 요선까지 올 거거든요. 요선까지. 줄눈 없이 시공할 거라서 네, 요렇게 딱 시공해 놓을 겁니다. 이렇게 하고, 이 펄이 보일라나요? 이 스톤 파벽들은 저희밖에 없는 거거든요. 요게 다른 데는 이게 없어요. 외장 자재로는, 외장 내장 자재로는 어우, 더 손색이 없는 자재입니다. 이쁘지 않습니까? 요렇게 쌓아 올라갈 거고, 지금 자르고 있어서 자르고 있는 거 오면 더 해드릴게요. 그리고 요 라면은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요걸 껴놓은 거고, 이거 뺍시다. 이제 여기는 화이트가 들어가거든요. 회원님 재밌지요? <laughs> 저희가 같이 연구해 드리는 거지만 뭐, 뭐 저희뿐이 아니고 지금 아니면 더 업그레이드 되신 분들이 많이 있지요. 어, 뭐 같이 이걸 계속 이런 일을 몇십 년 해오신 분들도 있고, 붙이는 것만 좀 설명을 드리고 내일 여기 전체를 시공할 때 한 번 더 설명을 저희가 또 더 세부적으로 드릴 거예요. 아, 이 회원님, 요 화이트는, 이 화이트는 정말 예쁩니다. 사실 정말로. 요거 하고, 아이고, 샘플이니까 깨진 건 나중에 따로 쓰면 되지만, 이거를 요 라인에 이렇게 맞추고요. 네. 윤곽이 대충대충 나옵니까? 나중에 사각을 해놓고 완성된 사진을 보여드릴게요. 똑같습니다, 사진이. 실리콘은 요 정도만 쏴도 뭐 충분히 버티지 않을까요?
벽에 붙이는 자재를 설명드리느냐고 이래요. 그래도 여기다 라인을 맞추고요. 여기가 라인 있는데 우리는 선과 각이 자존심입니다. 선과 각이 안 맞으면 인정이 안 됩니다. 통과 재밌어? 이제 네가 해야 돼? 응? <laughs> 이제 네가 이제 우리 회원님들한테 보여줄 때가 얼추 된 것 같아. <laughs> 저희, 아이고, 어이구. 저희가 회원님 참 많은 노력을 합니다. 저희가 자재회사에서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새로운 것들도 만들려고 애도 쓰고, 뭐 부질없는 짓일 수도 있겠지만 또 연구도 많이 하려고 하고, 그냥 여러 방면으로 좀 귀엽게 봐주세요. 그래서 정말로 욕 안 하시고 이제 저희를 응원해 주시는 회원님들이 있어서 너무 반가, 감사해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이 부분에 있어서는. 그래서 저도 자재 연구하는 게 힘이 좀 많이 돼요. 라인이 아, 여기 한번 이렇게 보여줘 볼래? 이쁘게 나올라나? 아, 회원님 이쁘지 않습니까? 이게 스톤 파벽돌은 지금 시공하는 거 소개해드리는 건 줄눈이 없어요. 줄눈을 넣으시면 굉장히 힘들어요. 요 받침대를 또 다 실리콘으로 줄눈을 넣을 때는 중간에 나무로 다 지지대를 만드셔야 돼요. 왜냐하면 밑으로 흘러내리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줄눈 없이도 이쁜 자재를 자꾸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. 저번 편에 혹두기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줄눈이 있어 보이게 하는 혹두기도 그래서 만들어 본 거고, 아마 저희랑 계속 있다 보면, 저랑 있다 보면 이런 것들을 한 번 한 번 또 눈을 뜨게 될 거예요. 그래서 더 좋은 자재도 찾으실 수도 있어요. 요거 자세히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현무암 보여드리고, 이제 시공 다 끝나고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이제 저의 또 애장품입니다. <laughs> 우리 현무암이 시작이 됩니다. 또 이 현무암은 엠보싱인데요. 제가 정말, 어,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기도 하고 좋아하는 제품 중에 하나거든요. 이거는 이렇게 조금 대, 개념 없이 약간 틈을 주면서 나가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자, 요 자재까지 설명을 드리고 오늘 우선 영상을 잠시 스톱을 할게요. 요거는 십이 밀리미터예요. 요거는 십이 밀리미터고 요거는 이십 밀리미터예요. 이십 밀리미터. 그래서 요 상태에서 또 이십 밀리미터를 요렇게 붙이면은, 요렇게 이십 밀리미터를 붙이면 요 효과가 나와요. 긴 효과가. 이렇게 하고 이제 또 예를 들어서 요건 떼도 되니까 이제 나중에 여기까지 또 이렇게 올 수 오겠죠. 이렇게 대충 너무 사이즈를 맞추면 미우니까 그렇게 하고 이렇게 하셔도 괜찮고 요 사이즈를 요 뒷 사이즈까지 맞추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거꾸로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사이즈를 또 이따가 맞춰서 이렇게 끊어 놓을 거예요. 다 조립을 해 놓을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요게 이제 잠깐 설명드리려고 했던 거고, 요게 이제 이렇게 일어나야 되겠구나. 가상으로 한두 개만 더 올려드려 볼게요. 다 시공해 놓고 지금 막 자르고 이게 시간 걸리니까 시공해 놓고 나서 그 모습을 한번 더 이렇게 영상을 찍어 드릴게요. 요렇게 해서 약간 대각의 엠보싱을 계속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. 이 타일이. 왜냐면 여기 지금 자를 절단할 게 너무 많아요. 얘는 이쁘게 시공하려면 요 안에다가 시공할 거라서 요렇게 해놓고 제가 영상을 더 한번 해드릴게요. 그래서 오늘은 벽에 붙이는 자재 중에, 어, 세연님 진짜 덥습니다. 벽에 붙이는 자재 중에 스톤 파벽돌하고 저거 그림 타일은 딴 데 없어요. 그냥 제가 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. 어, 마천석 그림 타일하고, 어, 스톤 파벽돌하고 현무암을 조금 소개해드리고, 내일이 라스트예요. 내일은 이제 여섯 가운데 제품을 벽에, 어, 샌드위치 판넬에 붙이는, 어, 여섯 가지 제품을 한 번 더 해드리고 할게요. 라스트로 인사를 드리고, 저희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조금 집이 좀 감성 하우스를 꾸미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이게 건축주들이 다 일할 수는 없잖아요. 이 정도는 이제 집에서 셀프로 가능합니다. 자재들이 단수화되면. 그래서 셀프로 시공할 수 있는 자재들을 회원님들한테 소개해드리고 같이 연구해 드리려고 하는 게 저의 취지예요. 그리고 많은 공간이 아니고 조그만 공간이더라도 시공을 해 놓으면 모습이 확 바뀌어서 이뻐지는 그런 시공법을 지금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했어요. 어우, 지금 등줄기까지 <laughs> 사실 이 밑에까지 다 땀입니다. 지금 오전부터. 어, 응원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회원님 사랑하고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. 또 영상을 바로 이어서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